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립 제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발색은 여기다가 보여드릴 거고요. 나눠서 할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요. 이백 물품에 들어간 틴트들도 있는데요. 지금 립밤이나 틴트들이 다 여기 있어요. 그, 그 김에 색깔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거 드리는데요. 어, 네, 제가 기억 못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그냥 소개하듯이 해드릴게요. 이건 아리따움 워너비 쿠션 틴트 이 호 에이프릴입니다. 이거는요. 이 중에서 이백 물품이 들어간 게 있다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네. 이런 색상이고요. 되게 그라데이션 효과까지 연출할 수 있어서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건 더 페이스샵 러블리 믹스 아쿠아 프루프 마커 틴트 일 호 체리 오천구백 원인데요. 이거는 쓰면 쓸수록 좀 벌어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쉽게도. 다음에 에뛰드 하우스, 아, 팔천오백 원이고요. 아리따움 워너비 쿠션 틴트, 마커 틴트 오천구백 원입니다. 에뛰드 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일 호 베리 레드. 이거는 사천 원인데요. 제 입술에 제일 잘 맞는 컬러인데요. 음, 아무래도 네, 네, 딴, 딴 애들은 베리 레드 많이 안 쓰고 오렌지 레드나 리얼 레드 위주로 많이 쓰더라고요. 다음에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디어달링 틴트 이 호 리얼 레드. 리얼 레드도 이백 물품이 들어간 거였죠? 네. 제가 까먹고 말씀 못 드릴 수도 있습니다. 사천 원이고요. 이것도 이런 색깔 되게 예쁘죠? 그 다음에 이거 삼 호 오렌지 레드인데요. 이것도 드리는 거. 네. 말 안 한 것들은 아닌 게 아니고 제가 까먹고 말씀 못 드린 거일 수도 있습니다. 네. 사천 원. 사천 원이긴 너무 색깔이 예쁜데 양 때문에 아무, 어머, 죄송합니다. 아무래도 사천 원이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사 호 뱀파이어 레드. 베리 레드 딱 보셔도 제일 많이 쓴 걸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다 사천 원. 다음에 이거는 스킨푸드 토마토 콜 젤리 틴트 일 호 체리 토마토인데요. 어, 제가 되게 진할 줄 알고 체리 막 그 뭐냐 제일 진한 거라고 해서 그랬는데 많이 발라야지 진하고요. 안 그러면은 되게 좀 색깔이 핑크한 여리여리 핑크더라고요. 아무래도 제 입술에서는 다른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이거는 처비스틱 십삼 호 마이티 미모사. 이거 오천 원, 사천구백 원에서 올랐죠? 이거 이만 원인데요. 보습도 되면서 색깔도 나가지고 너무 이쁘고요.
색깔 말고 딴 것도 많이 있어요. 이건 이니스프리 크리미 틴트 립무스 삼 호 향긋한 프레시 코랄. 요거는 제 입술에 되게 잘 안 맞아요. 그러니까 그 뭐냐 빨간 색깔 있잖아요. 그거 초등학생들이 많이 쓴다고 해서 꺼내려고 그랬는데 제가 그 뭐냐 요런 색깔이 많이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 뭐냐 이런 색깔이 저한테는 한 개도 없거든요. 한 개 있나? 네, 그래서 구매했고요. 만 원입니다. 저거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이거는 더 페이스샵 러블리믹스 립케어 크림 삼 호 망고버터. 요거는 삼천이백 원인가? 그 정도 했었던 걸로 기억하고요. 이거는 헤라 루미너스 글로스 디어 핑크. 투명 립글로스인데 펄이 되게 많고 핑크해가지고 살구 색깔이 여리여리한 핑크 이런 거면은 자주 쓰겠는데 입술에 바르면 무색이고요, 완전. 이거는 미샤 더 스타일 아쿠아 젤 틴트 푸시아, 아, 스칼렛 오렌지. 솔이 여기 투명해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이거는 오렌지 레드와 되게 비슷하고요. 오렌지 레드와 되게 비슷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푸시아 핑크가 있는데요. 엄마야, 네. 푸시아 핑크. 제가 이거 쓰던 거를 내 친구한테 줬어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 그런 게 아니고 이제 그러니까 친구가 달라고 하길래 그냥 줬는데 알고 보니까 저는 저 이 색깔 되게 마음에 들었던 건데 그냥 친구 달래줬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그래서 되게 후회해가지고 하나 샀고요. 지금 발색하진 않을게요. 왜냐면 이런 비슷한 색깔들이 아직 있어서. 이거는 더 페이스샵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 이거 육천팔백 원이고요. 이건 사천사백 원입니다. 주이시 체리. 이거 그 뭐냐 학생 틴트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이 색깔은 초등학생들이 많이 찾는 틴트고 입술 색깔 혈기만 돋게 해주니까 다른 틴트 바른 것 같지는 않은 거 해주시고 그라데이션 생각보다 잘 됐고요. 이거는 이오 스위시 레드. 이건 틴트 바른 게 티가 나던데요. 입술 색깔이 되게 진하신 분들께는 요거 되게 강추드리거든요. 요거는 더 페이스샵 러블리믹스 아쿠아 틴트 공병을 만든 저희 수제 립글로즈인데요. 이건 삼 호 블러디 레드 공병이고요. 이 색깔 보시면 블러디 레드인 거 아실 거예요.
제가 만드는 법 올려드릴게요. 많이들 궁금해하시길래. 다음에 잇츠스킨 베이비페이스 아쿠아 젤 틴트. 요거는 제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가격은 잘 모르겠고요. 이거는 단종되지 않았고요. 아직 스크류바 냄새가 나면서 맛도 되게 좋아가지고 그리고 어디 나가실 때 되게 바르면 되게 좋으실 거예요. 제가 강추드려요. 다음 이건 제 수제 틴트 토니모리 밀키 틴트 히어로 밀키 핑크 요거 다 써가지고 저희 수제 틴트 수제작으로 만들었는데 이렇게 젤 틴트로 만들었고요. 보통 요런 공방에는 물 틴트 많이 만드시는데 저는 젤 틴트를 만들어봤고요. 이렇게 색깔 진한 편은 아니더라고요. 이건 이니스프리 에코동백 콧물 틴트. 네, 요거는 육천 원이고요. 색깔도 되게 예쁘고 근데 맛이랑 냄새가 조금 별로였던 걸로 별로요. 별로예요. 다음에 이니스프리 비비드 틴트 로즈 팔 호 봄딸기 핑크. 이백 물품이 있었던 게 나오면요. 한번 색깔 한번 자세히 보세요. 참여하신 분들. 그 다음에 이거는 에뛰드 하우스 앵두알 맑은 틴트 앵두알 레드. 저 비비드 틴트 로즈 만 원이고요. 에코 동백 콧물 틴트 육천 원 아시죠? 에뛰드 하우스 앵두알 맑은 틴트는 기온차가 크면은, 그러니까 날씨가 좀 심하면은 이게 깨져요. 앵두알 핑크. 색깔은 너무 예쁘고 되게 뭐야 그 저희 방 남자애들이 막 매니큐어라고 막 해가지고 되게 웃겼어요. 저 벌써 여기에 금 갔거든요. 이렇게 속상해요 많이. <laughs> 근데 핑크 생각보다 되게 색깔 예쁘더라고요. 보시면요. 요런 선 보이시죠? 처음 만들 때 이런 건 아무 데도 없는데 저기만 있는 거예요. 에뛰드하우스 앵두알 맑은 틴트 앵두알 라벤더. 이거 한정판 틴트 십 주년인가? 아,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간 에뛰드하우스 그 뭐냐 해피버스인가 그걸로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둘 다 육천 원이고요. 다음에 앵두알 피치. 요건 아니고 앵두알 코랄이 한정판이었는데 코랄은 저한테 안 맞고 핑크랑 제가 지금 산 것들은 다 제 입술에 되게 잘 맞아요. 코랄 그거 하나 안 맞는 거. 딴 것들은 다 핑크잖아요. 핑크 계열이잖아요.
네, 좀 입으로 아무래도 나눠가야 할 그런 <laughs> 이건 에뛰드하우스 아이스 틴트밤 스트로베리 믹스. 요거 아실 거예요. 요건 제 손등에다 보여드릴게요. 되게 시원하다고 해서 샀는데 택을 안 주더라고요. 기간, 한정판 기간이 있는데요. 이건 색깔 이쁘고 냄새 되게 좋은데 맛이 진짜 안 좋아요. 진짜 어떤 틴트랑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제가 여태까지 썼던 틴트 중에선 제일 맛이 없었어요. 틴트 밤이랑 립 제품 중에서. 이건 에뛰드하우스 도너리 피치 힌지 립밤 다독다독. 이거 되게 오랜만인데요. 한동안 안 써가지고. 어, 네, 죄송해요. 네, 부모님 부르셔서. 요거. 근데 너무 이쁘죠, 이거. 이거는 컬러 체인지 립밤인데요. 에뛰드하우스 도너리 피치 힌지 립밤 도란도란. 도란도란이고요. 여기 그, 이거 상징하는 마크 있잖아요. 이거, 이거를 떼버렸어요. 처음에 쓰레기 같은, 아까 좀 포장할 때 쓰레기인 줄 알고, 쓰레기 같은 게 아니라 쓰레기인 줄 알고 버렸는데 너무 후회돼요. 그게 마크였다니. 이거는 색깔이 변하는데 주황색으로 변해요. 은근, 은근 주황색. 입술에 바르면은 핑크인데 색칠하면은 그 주황색인 거, 그런 거. 이건 잇츠스킨 베이비페이스 젤리 틴트. 꽃잎 핑크고요. 이건 젤 틴트라고 말을 하면 밀키예요. 근데 색깔 되게 어리어리해가지고 학교에도 많이 바르고 다니고요. 보시기엔 되게 진해 보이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무색이에요. 완전 거의 어리어리하거든요. 이 얼굴 때문에 샀어요, 제가. 아무래도. 네, 그 다음에 잇츠스킨 베이비페이스 젤리 틴트. 이거는 비타 오렌지입니다. 이거는 토니모리 쉐이킹 틴트 일 호 쉐이킹 핑크인데요. 블러드가 제일 잘 나가고요. 아직도 토니모리 썸머 비키니가 파는데 그때 거기 보면은 핑크랑 오렌지랑 그 레드는 있는데요. 블러드는 없어요. 레드는 진짜 냄새가 정말 장난 아니게 안 좋아요. 얘 너무 아줌마 색깔 같고 오렌지는 너무 어두워요, 계열 자체가. 다음에 이거는 이니스프리 에코루츠 틴트 일 호 체리. 아, 잠시 이거 육천 원이고요. 아, 육천팔백 원이고 두 개 기억이 안 나고요. 사천구백 원, 사천구백 원, 팔천 원입니다. 앵두알은 다 육천 원이고요. 에코루츠 사천 원입니다. 네, 색깔 이거 되게 예쁘고요. 손이 되게 송충이 같아서 거칠거칠할 줄 알았는데 은근 부드럽게 발리고 너무 좋더라고요.
틴트 많이 바르고 다니면 찍힌다고 그런, 그런 댓글 많았는데 그런 댓글 안 주셔도 돼. 그리고 날짜 어쩌고저쩌고 막 자꾸 다 틴트 다 써있다고 하시는데 그런 거 신경 안 쓰셔도 제가 잘 조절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워터 틴트 일 호 워터 레드 삼천삼백 원이고 이거 단종됐어요. 이제 이거 나오지 않고요. 대신 리뉴얼 됐거든요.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워터 틴트 이 호 워터 핑크. 이것도 삼천삼백 원 단종됐고요. 다 젤 틴트로 나왔는데 워터 젤리인가? 진짜 그 뭐냐 핑크랑 오렌지는 완전 무색이고요. 레드가 그나마 색깔 잘 나와가지고 네, 레드를 사봤는데요. 네이처 리퍼블릭 리얼 젤 틴트 일 호 레드. 젤 틴트라기보다는 완전 요런 피 색깔. 진짜 일 호랑 딱 이 호만 섞어도 되게 이쁜 색깔 나올 텐데 일 호에다가 너무 많은 걸 쏟아부은 것 같아요. 일 호는 되게 이쁘고 냄새도 좋고 맛도 되게 좋은데 너무 진해요. 근데 이 호는 너무 여리하고, 여리여리하고 냄새랑 맞은 이런 거는 좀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고요. 친구 것 때문에. 이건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샤인 틴트 이 호 샤인 핑크. 펄 되게 많은 틴트로 이거 되게 유명했잖아요. 오천오백 원. 이거 사천 원이고요. 삼천삼백 원. 워터 틴트 삼천삼백 원. 시간 되게 잘 봐야 돼요. 그 다음에 토니모리 키스러워 생생 틴트 일 호 생생핑크입니다. 네. 이거 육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마몽드 퓨어 틴티드 립스 이 호 튤립. 이거 구천 원이고요. 토니모리 이거 리뉴얼 된 거 아시죠? 다음에 이건 에뛰드하우스 컬러팝 반짝 틴트 구 원더팝입니다. 팔천오백 원 아시죠? 네. 가격 다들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건 이니스프리 멜팅 립밤 이 호 코스모스 꽃다발인데요. 이거 완전 무색이고요. 색깔은 안 보여드릴게요. 심한 무색. 네. 그 다음에 이건 제가 만든 수제 립 컨실러고요. 뭐 무슨 다크서클이나 이런 거 지우실 때도 사용하시는데 그럴 때는 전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피부에는 입술에만 사용을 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일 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